오늘은 고령자 전용 공고문을 소개해 드립니다. 저렴한 임대료로 평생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인데요. 일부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은 공짜로 거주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고 임대 조건은 어떻게 적용되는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경기 남부지역본부 고령자 매입임대주택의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번 매입임대주택은 엘에이치에 직접 방문하여 접수하는 방식으로 온라인이나 우편 접수는 불가합니다. 이 점 유의해서 신청 일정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공고문을 요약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주택 유형은 고령자 매입임대주택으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만 신청이 가능하며 고령자층이 현 생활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엘에이치에서 다가구 등 기존 주택을 매입하여 리모델링이나 재건축해서 공급하는데요. 고령자층이 임대료에 대한 부담이 없도록 시중 시세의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저렴하게 임대해 드립니다. 공급 지역은 수원, 안산, 안성 등 총 아홉 개 지자체가 포함되었는데요. 총 오백칠십육 세대를 모집합니다. 각 지역별로 보면 수원은 백육십오 명, 안산 이백이십삼 명, 안성 열 명, 안양 열두 명, 오산 예순여섯 명, 의왕 아홉 명, 평택 쉰네 명, 화성 열두 명, 시흥 스물다섯 명입니다. 이곳의 표에서는 여러분이 거주하는 지역의 주택군별로 세부 모집 세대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급되는 주택은 주택목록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고문과 함께 첨부되어 있으니 주택 위치, 임대 조건이 궁금하시다면 꼭 받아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수원시에는 약 쉰다섯 개의 주택이 공급되는데 그중 하나를 확인해 볼게요. 주소는 주택목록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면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입임대주택은 다가구나 다세대 주택이 주로 공급되는 만큼 주택가에 위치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곳도 세류역과 매탄권선역 사이에 주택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역은 도보로 이동하기는 어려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십오 분 정도면 쉽게 접근이 가능한 정도이며 주변에 대형마트나 백화점도 마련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대신 세류역은 공군 비행장이 있는 곳으로 소음이 발생할 수 있는 단점이 있는 곳이네요. 공급 면적은 전용 삼십육 제곱미터, 방이 두 개 제공되는 크기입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사백삼십만 원에 월세 십구만 원 정도이며 상호전환 시 보증금 육백삼십만 원에 월세 칠만 원대로도 이용 가능한 정도입니다. 그런데 보증금이 부담스러운 어르신들도 있을 텐데요. 그럴 땐 특정 조건을 충족하면 보증금 납부 없이 월세만 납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위치, 원하는 면적, 임대 조건을 참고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주택을 주택목록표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상호전환 제도와 보증금 없이 입주 가능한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상호전환 제도는 보증금을 증액하거나 감액하여 월세를 조절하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보증금을 삼백만 원을 추가 납부하는 경우 월 임대료가 만 칠천오백 원씩 감소합니다. 이를 보증금 증액이라고 하는데요. 추가 납부한 보증금의 이자만큼 월세를 줄여주는 것이죠. 반대로 보증금을 감액하는 경우 감액된 보증금을 삼 점 오 퍼센트 금리로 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보증금을 삼백만 원을 낮출 경우 월세가 팔천칠백오십 원씩 증가하는 것이죠. 무리해서 대출을 받지 말고 상호전환으로 월세를 조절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증금을 안 내고 입주하실 수 있는 무보증 월세 제도는 동시 수급자 자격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를 동시에 수급하는 사람이 이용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앞서 소개해드린 주택목록표에서 무보증금 여부를 확인해보면 이 주택은 보증금 영 원에 월세 이십이만 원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세 이십이만 원은 주거급여로 해결 가능해서 사실상 공짜로 거주할 수 있는 것이죠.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신청 자격은 기본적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거주지역, 나이 기준, 순위별 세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거주지역 기준은 사업 대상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으로 타 지역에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예를 들어 안산시에 거주하는 사람은 안산시에만 신청할 수 있으며 안산시 거주자가 수원시나 평택시 등 다른 지역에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나이 기준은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천구백육십 년 오월 이십칠일 이전 출생자여야 하네요. 순위별 세부 기준도 알려드릴게요. 일 순위 대상자는 다음 유형 중 하나에 해당하셔야 합니다. 생계급여 수급자, 의료급여 수급자, 지원 대상 한 부모가족, 주거지원 시급 가구, 수급자 또는 차상위에 해당하는 고령자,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면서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장애인까지 일 순위 대상자입니다. 이 순위 대상자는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면서 영구임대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일반 저소득, 계층, 소득 칠십 퍼센트 초과 백 퍼센트 이하면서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장애인 계층이 이 순위 대상자입니다. 참고로 소득 기준 오십 퍼센트는 가구원 수별로 이 정도가 적용되며 일 인 가구인 경우 월 소득 이백오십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 삼백이십팔만 원 이하, 삼 인 가구 삼백팔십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영구임대의 자산 기준은 해당 세대가 보유한 총자산이 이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 차량을 보유한 경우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산 기준은 부채를 포함한 금액으로 대출이 있는 경우 그만큼 제외하고 계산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입주자 선정 기준입니다. 기본적으로 신청 순위에 따라 입주자를 선정하지만 동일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배점이 높은 순으로 우선 선정합니다. 배점 항목으로 사업 대상 지역 거주 기간에 따라 일에서 삼 점, 신청자의 나이가 고령자일수록 일에서 삼 점, 가구원 수가 많을수록 일에서 삼 점이 부여됩니다. 총 구 점 만점이며 어려분은 몇 점을 부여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현장 접수만 가능하다고 했는데요. 거주 지역별로 방문하는 장소가 다르기 때문에 어디로 방문해야 하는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딱 이틀간 진행되며 접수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가능합니다. 접수 장소는 지역별로 보면 수원 거주자는 수원에 위치한 수원권 주거복지지사로, 안양시, 안산시, 의왕시, 군포시 거주자는 안양권 주거복지센터로, 화성시 거주자는 화성서부권 주거복지지사로, 오산 거주자는 오산권 주거복지지사, 평택과 안성 거주자는 평택안성권 주거복지지사, 시흥 거주자는 시흥구어 주거복지지사로 방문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치는 화면의 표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문하실 때 필요 서류를 지참해 주셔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신분증이 필요하며 공고문에 첨부되어 있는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를 출력하여 작성해 주셔야 하고요. 주민센터에서 주민등록등본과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를 준비해 주세요. 만약 배우자와 세대 분리가 되어 있다면 배우자의 등본, 배우자가 외국인인 경우 외국인 등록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신청 순위를 증명할 수급 증명서, 이순위 대상자는 금융정보 제공동의서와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 등을 준비해 주세요. 당첨자 발표는 팔월 팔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 남부 지역에서 공급되는 고령자 매입임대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각 지역별로 다양한 주택이 준비되어 있으며 예비자로 선정되는 경우 부여받은 순번에 따라 차례대로 입주할 수 있고 실제 입주까지 상당 기간 소요될 수 있습니다. 문의 사항은 일육공공 일공공사 또는 공삼일 이오공 사구육구로 문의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